파리의 한 궁전에는 마법의 거울이 있었습니다. 이 거울은 거짓말을 할 수 없었고 질문을 받으면 항상 진실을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거울은 사람들 앞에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궁전의 깊숙한 방에 숨겨져 있었고 오직 왕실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만이 그 존재를 알았습니다. 어느 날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마법의 거울에 대한 이야기는 파리 전역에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궁전에 대해 흥미를 가지기 시작했고 거울에 질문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지 상상하곤 했습니다. 한편 파리의 작은 마을에는 알린이라는 용감하고 호기심 많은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마법의 거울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는 하나의 생각만이 맴돌았습니다. 그 거울을 꼭 한번 봐야겠어. 알린은 이 모험을 위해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궁전에 들어가기 위해 어떤 방법이 필요할지 조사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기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동안 궁전 주변을 맴돌던 알린은 어느 날 밤 드디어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궁전의 경비가 교대하는 사이 그녀는 몰래 담장을 넘었습니다. 궁전 내부는 그녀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화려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알린은 마법의 거울이 있는 방을 찾아냈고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거기엔 금과 은으로 장식된 거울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거울을 보는 순간 알린은 어딘지 모르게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거울 앞에 서서 잠시 머뭇거리던 알린은 마음을 다잡고 물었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거울은 잠잠하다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의 용기와 진실된 마음이다. 놀라운 대답에 알린은 웃으며 자신의 모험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경비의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알린은 얼른 숨었지만 궁전의 경비가 그녀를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마법의 거울에 진실된 대답 덕분에 알린은 두려움 없이 자신의 여정을 설명했습니다. 그녀의 솔직함과 용기에 감명받은 경비는 그녀를 무사히 놓아주었습니다. 궁전을 빠져나와 하늘을 올려다보며 알린은 깨달았습니다. 모험을 통해 그녀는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발견했고 그것은 거울이 말한 것처럼 그녀 안에 있다는 것을요. 그날 이후 알린은 파리에서 가장 흥미롭고 용감한 소녀로 불리게 되었고 그녀의 이야기는 오래오래 전해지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아름다운 로아르 강 근처에 작은 마을이 있었어요. 이 마을은 그림처럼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포도밭과 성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이곳 사람들은 매년 여름이 되면 포도 수확을 축하하는 대축제를 열곤 했답니다. 축제 기간 동안 어린이들은 다양한 놀이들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어른들은 와인을 만들고 발효시키는 전통을 이어갔어요. 그 마을에는 특별한 아이가 한 명 있었어요.
그의 이름은 티에리였고 누구보다도 모험을 좋아하는 소년이었어요. 티에리는 매일 아침 들판을 탐험하며 세상에 어떤 신비로운 것들이 숨어 있을지 궁금해하곤 했죠. 어느 날 티에리는 루아르 강변을 걷다가 반짝이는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그것은 오래된 지도였고 매우 낡았지만 여전히 중요한 정보들을 담고 있었어요. 지도를 자세히 살펴본 티에리는 이것이 오래전 잊혀진 보물 지도를 나타낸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지도에는 루아르 강의 끝자락에 숨겨진 마법의 숲과 그곳에 숨겨진 보물의 위치가 설명되어 있었죠. 티에리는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모험심에 불타는 친구들은 그와 함께 보물을 찾으러 가기로 했어요. 그들의 여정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첫 번째로 그들은 숲에 들어가자마자 길을 잃어버렸지요. 숲은 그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방향을 잃게 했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 순간마다 서로를 격려하며 앞으로 나아갔어요. 마침내 티에리와 그의 친구들은 지도에 표시된 장소에 도착했어요. 그곳에는 오래된 나무가 있었고 나무 밑둥에는 비밀스러운 문이 숨겨져 있었어요. 그들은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 안에는 고대의 문양이 가득 새겨진 방이 하나 있었고 방 한가운데는 아름다운 보석들로 가득 찬 보물 상자가 놓여 있었어요. 그러나 보물을 지키는 또 하나의 시련이 있었어요. 바로 방을 나가려면 고대의 수수께끼를 풀어야 했던 것이죠. 티에리와 그의 친구들은 의견을 모아 수수께끼를 풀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오랜 토론 끝에 정답을 찾아내었고 순간 보물 상자가 살짝 열리기 시작했어요. 보물은 마을의 전설 속에 담긴 것처럼 아름다웠어요. 티에리와 친구들은 보물을 마을로 가져왔고 모두와 함께 축하를 했답니다. 보물 덕분에 마을은 번영하였고 사람들은 티에리와 친구들의 용기와 지혜를 칭송했어요. 이후로도 루아르 강의 비밀을 찾아 떠나는 이야기는 계속해서 전해졌고 티에리와 그의 친구들은 마을의 영웅으로 기억되었답니다. 그들이 발견한 보물보다 더욱 귀한 것은 바로 우정과 함께 어려움을 극복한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로이라는 이름을 가진 용감한 왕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부모님인 왕과 왕비는 나라를 정의롭게 통치하며 백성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들에겐 단 하나의 큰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왕국의 오래된 전설로 내려오는 황금 사과 나무였습니다. 이 나무는 매년 봄마다 하나의 황금 사과를 열매 맺으며 사과는 특별한 마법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무 자체가 왕국의 번영을 상징했기 때문에 매년 이 황금 사과를 지키는 것이 왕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이 되자 나무에서 황금 사과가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왕은 가까운 신하들과 용감한 기사들을 불러 황금 사과 도둑을 찾아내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수색해도 범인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왕자는 자신이 직접 사과를 찾아오겠다고 나섰고 왕과 왕비는 아들의 결단에 감명받았지만 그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루이 왕자는 자신의 충직한 말과 약간의 양식만을 가지고 모험을 떠났습니다.
그는 제일 먼저 마을의 지혜로운 노파 목매를 찾아갔습니다. 목매는 루이 왕자에게 황금사과 나무에 얽힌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나무가 가장 빛날 때 어둠 속에서 사과를 노리는 마법의 여우가 나타난다는 것이었습니다. 루이는 여우를 찾아 숲속 깊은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며칠 밤낮을 걸리며 숲속을 헤매던 그는 마침내 밤하늘에는 달빛이 빛나고 수풀이 움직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루이는 그 방향으로 천천히 다가가 숨죽이며 기다렸고 드디어 은빛 여우가 나타나 자신을 향해 속삭였습니다. 왜 나를 쫓는 것이냐, 인간? 황금 사과는 내가 지키도록 허락받은 것이라네. 루이는 여우에게 황금 사과가 자신들의 왕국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했고 여우는 이에 마음이 동하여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 조건은 매년 은혜의 대가로 착한 일을 세 가지씩 해내는 것이었습니다. 루이는 여우의 제안을 수락하였고 매년 그와의 약속을 지키기로 다짐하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루이는 왕국에 돌아와 백성의 행복을 위해 더 많은 경험을 쌓고 지혜를 나누며 훌륭한 왕으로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황금 사과도 매년 무사히 열리게 되어 왕국은 번영을 누렸습니다. 왕자는 자신의 모험 속에서 얻은 경험과 지혜를 백성들에게도 나누어 주었으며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로운 왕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프랑스의 이 작은 마을과 은빛 여우 그리고 황금 사과에 얽힌 전설은 역사의 한 페이지로 소중히 기억되어 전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루이라는 이름의 어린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항상 모험을 꿈꾸던 호기심 많은 소년이었죠. 마을 주변에는 심오한 비밀을 간직하고 있다고 전해지는 마법의 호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 호수에 가까이 가본 적이 없었기에 마을 사람들은 호수가 마법이 아니라 위험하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루이는 그의 충성스러운 강아지 레오와 함께 호수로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부모님이 주신 오래된 지도로 방향을 잡아 숲을 따라 걸어갔습니다. 점점 더 깊은 숲으로 들어가며 주변은 점차 어두워졌고 루이의 마음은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루이와 레오는 마법의 호수 가장자리에 도달했습니다. 호수의 물은 투명하고 맑았고 해가 지면서 물 위로 황홀한 빛들이 춤추듯 반사되었습니다. 루이는 그 광경에 넋을 잃고 마냥 감탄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호수 한가운데에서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서, 루이, 너를 기다리고 있었단다. 놀란 루이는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볼 수 없었습니다. 안개 사이로 아름다운 요정이 나타나더니 루이에게 인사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카밀이었습니다. 카밀은 루이에게 호수의 비밀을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호수는 사라진 마법의 왕국을 보호하는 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왕국의 시민들은 오래전 인간 세계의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올 때까지 자신들을 숨기기로 결정했지만 그때부터 마법의 힘이 약해지며 왕국은 점차 잊혀졌습니다. 루이는 카밀과 함께 호수 속의 세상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카밀이 입구를 열자 호수 밑바닥의 길이 나타났습니다. 루이는 카밀의 안내에 따라 그 길을 걸으면서 놀라운 마법의 왕국에 발을 디뎠습니다. 왕국은 황금빛 광채로 가득 차 있었고 하늘에는 날개 달린 말과 신비한 생물들이 날아다녔습니다.
루이는 여러 모험을 하면서 나라 전체를 탐험했고 많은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그는 그 왕국의 사람들을 위해 용기를 발휘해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고대의 해악을 물리쳤습니다. 왕국의 평화가 회복되자 카밀과 함께 마법의 호수로 돌아온 루이는 아쉬움을 남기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루이는 변함없이 호기심 많고 용감한 소년으로 마을에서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마을 아이들에게 마법의 호수와 잊을 수 없는 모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루이의 이야기는 훗날 프랑스 전역에 퍼졌으며 사람들은 다시 마법의 존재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법의 호수는 언제나처럼 반짝이며 모험을 기다리는 새로운 용사들을 불러들였습니다.